아, 깜짝이야.
뭐하고 있어? 어?
예? 예, 비켜드릴게요.
치워 빨리.
자리 주인인가 봐요.
드릴게요.
무섭게.
왜 소리 질러?
허벌나게 무섭게.
전세 냈어요. 전세 냈어요.
개새끼야.
전세 냈어요.
어머머머.
전세 냈어요 그래.
아니 말투가 전라도 사람이네.
전라도 그래.
비켜주면 비켜줘 있어. 비켜주면
비, 비켜주면 되잖아요. 우리 비, 비켜주려고 그랬는데 뭐.
너 전세 냈어.
야, 이 씨발 새끼야.
왜, 욕, 왜 욕을 하지?
전세 냈어. 전세 냈어.
왜 손대 이 씨발 새끼야.
가져가. 손대게 손대지 않게 가져가. 가져가.
새끼야.
네가 소리 질렀잖아. 네가 소리 질렀잖아.
씨발년아.
어머. 왜 욕을 하지?
나와서 이야기 잘하면 될 거 아니야. 왜 욕을 하고 그래?
전라도 사람입니다.
오면 우리가 욕을 알아 씨발 젊은 기치를 아가 빨리 하 씨발 철판 깔아놨네 씨발 씨발 햇발이 씨발 잘리겠나 어? 햇발이 잘렸나?
어!
씨발년이 뭐야 임마. 개새끼야.
니 아시동산 보나 전라도 니 부모 빨 되는 사람한테
전라도 새끼 저거.
어, 홍어네 홍어. 여여여. 영광 굴비 자리거든요. 여기가. 여기가
그런데 그런데 어 비켜주기로 했기 때문에
영광 굴비 자리거든. 그래 비켜주려고 그랬는데. 여기 영광 굴비 자리거든요. 전라도 사람입니다. 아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 서명 받고 있으니까 아예 싫은 거죠. 또 옵니다 저게.
그래, 그래 옮겨 옮겨주 있어 옮겨주시면 돼요 사장님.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욕을 갖다가 씨발로 하고 씨발로 하고 그래 나이 어린데 그래.
사진 찍어라.
사진 찍어라 우리 유튜브 다 아시게.
씨발놈이 왜 이래 욕을 하고 있어 개새끼.
아이 새끼야.
내가 맡을게. 내가 맡을게. 자 때리라. 다 때린다. 자, 내가 맡을게.
왜 욕을 하고 그래?
전라도 가 이 개새끼야.
왜 욕을 하고 그래 임마.
너 이 씨발놈아 니가 지역감정 만드는 거야.
와, 와, 니가
어?
왜 욕을 하고 그래?
할 말 있고 안 할 말 있는 거야.
니가
어?
욕 안 먹으려면 욕을 하지 말아야지 그래.
세상이 어느 세상이
욕을 안 하면 욕을 어느 세상 문재인이 개새끼 세상 아이가 그래.
이게 씨발놈아 내가 문재인하고 뭔 상관이야.
봐, 니는 씨발놈아, 니는 똑같은
내가 문재인 편이야?
아 임마.
어?
그러면 누구 욕하겠는겨?
아, 욕해도 괜찮아요. 어디 욕을 하는 어른한테 어디 욕을
우리가 바깥이야.
시끄러 시끄러 안 찍어줘도 돼. 전라도 구십오 퍼센트 아니야 뭐.
함부로 그래 욕을 한다. 그럼 그냥 비워달라.
아, 본인이 먼저 욕해달라고 그래.
야, 씨발놈아.
왜 욕을 하고 그래. 내려서 좀 비켜주세요 하면 되지.
이런 거 한다 그러면 욕부가 가만히 있을까요? 씨발 욕하고 하는데.
밤새도록 지켜. 그거 언젠가 날아갈 거야.
바보가
그거 알고 해.
어디 욕하고 지랄 니 터널 한다 씨발 국가에 니 땅이가 개같은.
내가 밤 열두 시에 와서 다 치울 거야. 알았어 해. 비켜달라면 비켜주잖아. 왜 욕을 해?
아니, 비켜주기로 했는데 괜히 욕을 하고 그래요. 진짜. 뭐야? 저, 저 아저씨 거예요. 어, 살벌하네. 살벌하네, 살벌하네.
우리가 좀 이거는 보자마자 야, 야, 이 씨발, 안 비키냐, 이 씨발, 개새끼 하고 지랄. 오늘 한마 할까?
응.
누가 씨발 돈 한번 치아리 볼까, 이 씨발.
참으세요.
우리 대기 시장에 병아씨가 안 먹잖아.
다음에 좋다 백상가.
아.
아 그렇게
<laughs>
어여 일시를 참으면 백일이 핀다.
돼도 안 그러면 여상 내가 지랄한다니까 여자는 못 들어가잖아.
일시를 어 일시를 참으면 백일이 핀다.
아이고.
어디서처럼 부부빨 되는 것 같아 욕하고 지랄하고 씨발.
아이고, 무섭단 게.
아이 때리마 맞고 있어라. 돈
<laughs> 우리 동신인데 대단하시죠? 안 밀립니다. 안 밀립니다.
욕을 하고 지랄하고 나오고.
괜히 먼저 욕하고 난리야. 비켜주기로 했, 했었거든요. 저희가 이 자리를.
그거들은 여자도 전라도.
예, 전라도 사람 맞죠?
부부빨한테. 아무리 우리가 이래 하 이거 하면 우리가 되겠나? 우리가 여보세요. 우리가 이거 이거 하는다 되겠나?
전라도 사람 아예 티를 내네요. 저 사람들.
우리가 좀 도와달라고 하는 건데.
우리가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사진 걸어놓고 이거 하니까 아예 보기 싫은 거죠.
그러니까
괜히 시비조로 있잖아요. 욕부터 합니다.
그 뭐야 우리가 뭐 하던 게 여기 있는데 다한테 욕을 하고 지랄. 아이고 우리 딸
오마 참아라. 오마이가 이마이 담배.
고구마 사놔야 돼. 고구마 한 오 킬로그램. 아니 고구마 사야 돼. 사야 돼. 오천 아니 우리 아저씨 고구마 줘야 되는데 고구마 안 사나봐.
아, 어머야, <laughs> 이거
내가 조사를 안 할 것 같으면 여기 있는데 저 노인네들 먼저 쓰라고 얘기를 했겠지.
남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내 이야기할게요.
왜 욕을 하세요?
우리가 이거 비어 생각했는데 오면 나는 우리 보고 이거 좀
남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다, 다 왔, 다 왔다고 하면 나중에 알아서 상관있어요.
비워달라 이렇게 좋게 이야기하면 되잖아. 그래 우리가
왔다, 다 왔다고 얘기했다면 좀 전에. 그러면 비워놨어야지. 예?
아니 조금 전에 온다 계시 그동안 오면 우리가 당장 우리 비우는 거 숫잖아요.
내가 봐봐, 이모 들어보라고요.
병원에 보정기만 걸치면 되는데
내가 기분 나쁜 게 뭐냐면, 물론 이거 하는 거 좋아. 당신들의 마음이니까. 근데 자, 내가 안 나와서 이 노인네들 쓰고 있어야 맞는 거야. 그러잖아.
와 우리는 어?
상식적으로. 어?
아, 예, 네, 돈 줄게. 우리가 그래 서면 우리도 우리도 와 우리가 하면 안 돼요?
그건 안 하셔도 돼.
아니, 이 할매가 안 하더라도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을 끌 수도 있고 갈 수 있지.
비하 있으면.
우리 할매.
그러니까 비하 있으면
표도 안 주는데 뭐.
도대체 하나만 치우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해가 안 그래요? 예, 예. 이것도 당신 혼자만 서는 거 알잖아. 이 할매들 서서 공동을 쓰지. 이거 대가 있었어. 안 그러나? 상식적으로 생각해야지.
아유, 또 어디로 가십니까?
야, 할매 어디 갔노? 돈 받아.
아이고, 난리도 아니야.
아, 그래, 그래, 그래.
홍어입니다. 홍어.
아이고 참.